반착 검사는 하나도 뭐 지원이 안 된댔잖아요. 근데 이거는 폴립 제거나 뭐 용종 제거 이런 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실비 보험 처리가 됩니다.
오,
본인이 가입한 보험사에 다 넣어보세요. 제가 그랬거든요. 다 넣었는데 어디선가 돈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어.
맞아요.
육십만 원인가? 그래서 이 자궁경을 하고 나서 그 받으, 반드시 의사 선생님께 요청해야 될 거는
자궁경 결과.
빠바. 지난번 영상에서는 반착 검사 진행부터 결과, 조치까지, 비용까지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자궁경 결과가 나와서 자궁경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자궁경 같은 경우는 보험 처리가 돼요. 그래서 그거 받는 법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자궁경 진행은 어떻게 되나 하면, 자궁경 같은 경우는 생리가 끝나고,
그러니까 시험관이나 이런 거 이식을 한 회 쉬어야 되는 거죠. 이걸 하려면.
아, 맞아요. 자궁경을 하면은 이게 아무래도 막 긁어내고 막 이런 검사를 하기 때문에 진행을 하시면 그 달에는 시험관 진행은 할 수는 없어요. 응. 자궁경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게 걱정이 돼서 검색을 해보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많이 아픈가요? 해서 검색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 아픕니다.
오,
엄청 걱정했거든요. 저도 아프다는 후기를 많이 봤어요. 영상이건 뭐 블로그건 되게 많이 봤는데 하나도 안 아파요. 수면 마취를 한다는 기준에서. 근데 수면 마취를 안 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대요.
음,
저는 수면 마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도 안 아팠어요. 그냥 그 난자 채취 해보셨죠? 자궁경까지 알아보셨으면 시험관에 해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 난자 채취하는 거랑 똑같아요. 진행 방법이. 응. 수면 마취하고 깨면 끝나 있고.
끝.
응. 근데 뭐 이렇게 아픈 것도 없고 살짝 피가 나온다? 그 정도지. 음, 난자 채취하고서는 조금 며칠 고생을 하잖아요. 복수도 차고. 근데 자궁경은 진짜 하나도 안 아팠다. 그래서 일단은 겁을 먹지 않으셔도 된다. 음. 심지어 저는 뭐 용종도 떼고 했다고 하시는데 하나도 안 아팠어요. 음. 그래서 어, 일단 자궁경은 난자 채취하는 거랑 비슷한 루트로 진행이 된다. 그리고 자궁경 결과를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어, 그 하고 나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용종이 좀 작은 게 하나 보여가지고 그거 어, 뗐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외에 막 그렇게 심각한 이상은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뭐 별다른 조치는 없었다. 음, 근데 아무래도 이게 막 긁어내고 한 거잖아요. 용종도 떼고 이게 자궁을 이렇게 내시경 보면서 청소를 한 거여서 어, 일단 출혈이 조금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다음날 소독도 해줘야 돼요. 이 소독 정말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음, 저 같은 경우는 난임병원에 가서 안 하고 그냥 집 근처에 있는 아무 산부인과나 가서 그냥 소독하러 왔습니다 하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근처 병원 가서 정말 금방 샥 소독 한번 해주신다. 그것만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이제 잘 됐나 한번 결과 보러 가고 하면 끝입니다.
소독 그때 되게 금방 했었죠. 제가 화장실 갔다 오니까 끝났던 것 같아요.
정말. <laughs> 정말 아, 이거 하러 오셨어요? 라고 하실 정도로 정말 금방 끝났습니다. 그쵸? 그리고 비용, 비용.
비용은 얼마가 들게요? 자, 음, 저는 십 원까지 다 계산을 하는 지독한 여성이기 때문에 정리를 했는데, 일단 자궁경 시술 받는 그 날에는 삼십사만 육천구백오십 원, 한 삼십오만 원?
얘는 좀 적지 않나요? 적지 않네요.
응, 삼십오만 원이 들고 그 다음날 근처 병원 가가지고 소독했댔잖아요. 어, 이것도 꽤 그 간단한 거 치고 비싸네. 사만 팔천오백삼십 원. 음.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진료 본 게 삼만 사천이백 원. 해서 총 자궁경 시술 한번 진행을 하는데 사십이만 구천육백팔십 원.
어, 많이 나오네요.
음, 한 사십삼만 원.
많이 나왔네요.
그쵸?
어.
많이 나왔다. 근데 요거는 좀 부담 없이 하셔도 되는 게, 반착 검사는 하나도 뭐 지원이 안 된댔잖아요. 근데 이거는 폴립 제거나 뭐 용종 제거 이런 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실비 보험 처리가 됩니다.
오,
그래서 이 자궁경을 하고 나서 그 받으, 반드시 의사 선생님께 요청해야 될 거는 진단서. 네, 제 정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빠르게 진단서! 그래서 진단서 이거 실비 처리하려고 하는데 진단서 좀 끊어주세요 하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뭐 최종 진단해서 자궁내시경 수술로 자궁내막 폴립 제거 시술을 하였습니다. 경과 관찰이 필요합니다. 이런 진단서를 써주세요. 요거 필요하고 한 삼십오만 원 결제 쫙 하고 나갈 때 세부내역서 주세요. 세부내역서 하면 이제 세부내역서 주시잖아요. 뭐 세부내역서랑 진단서랑 이렇게 가지고 가면 실비 처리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요거 조금 뭐 다르게 뭐 여러 가지 보험을 혹시 가입하셨으면 이제 다 넣어보세요. 진단서랑 내역서 있으면 본인이 가입한 보험사에 다 넣어보세요. 제가 그랬거든요. 다 넣었는데 어디선가 돈이 나왔어. <laughs> 많이 나왔어.
맞아요.
육십만 원인가? 뭘로 나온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 제 진단서랑 내역서를 보고 보험사에서 육십만 원인가 나왔고 실비로도 꽤 나왔어. 이십팔만 원인가 나와가지고 이 총 금액이 자궁경을 한 두 번, 세 번 할 수 있는 금액이 나왔다. 그래서 하고 남은 비용으로 반짝검사 비용까지 처리할 수 있을 정도로 자궁경은 보험 적용도 되고 실비 지원도 되기 때문에 반드시 진단서와 세부 내역서를 받아서 보험사에 다 넣어봐라. 그래서 이건 부담이 안 된다, 비용. 그래서 이 자궁경을 하고 나서 어, 막 착상이 잘 됐다 하는 분들도 많고, 또 이게 일 회로 끝내는 게 아니라 한 시험관 세 번, 네 번 사이클 정도 돌고 한 번 더 하고 이런데요. 근데 어차피 실비 적용도 되고 하니까 깨끗하게 해, 하고 이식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뭐 저희도 뭐 또 필요하다면 이거는 좀 부담 없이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막 아프지도 않고 비용 지원도 되고 하니까. 만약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경험한 걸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
뿅.